려하, 팰월드! 오랜만에 정말 재미있고 제대로 히트친 게임이 등장했습니다. 블랙 코미디가 섞인 귀염뽀짝한 분위기에 미친듯이 재미있는 게임 플레이. 어디선가 본 듯한 것들을 섞은 느낌이지만 그 결과물이 너무 맛있는 게 문제입니다. 아직 플레이 안 해보신 분들은 한 번 정도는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막 출시했을 때쯤인 일월 중순쯤부터 몇 주 동안은 그 철옹성 같던 카스투를 넘고 스팀 통계에서 일 위를 먹을 정도였으니까 진성 게이머라면 한 번쯤 찍먹해보시는 게 맞겠죠. 아무튼 이 정도 열풍은 배그랑 오버워치 때 이후로 정말 오랜만입니다. 이런 호재 속에 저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죠. 팰월드 전용 본체 여덟 대를 어느 정도 성능으로 돌아가는지까지 확인시켜드리고 인터넷 최저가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올라간 순간부터 저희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시작하니 한번 쭉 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 쓱 집어가시길 바랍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먼저 크게는 해상도별로 나눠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본체별로 해당 해상도의 특정 옵션에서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지 확인해보고 어떤 본체가 가장 괜찮을지 추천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쭉 보시고 난 이 정도면 되겠다 하는 걸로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오늘 보여드리는 테스트 영상은 모두 저희 서브 채널 려독 벤치에 업로드되니 벤치마크 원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려독 벤치 채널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FHD 해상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번 견적입니다. 오천육백과 알엑스 육천육백을 조합한 라라랜드 견적이에요. 비교적 최근에 발매된 라데온 제품들의 경우 엔비디아의 디엘에스에스 쓰리에 대응하는 에이에프엠에프 기술을 지원하는 만큼 프레임 뻥튀기가 가능해서 저렴한 가격에 엄청 부드럽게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대로 깡성능으로만 플레이할 때는 하옵에서 평균 백 프레임 근처, 중옵에서는 팔십 프레임 근처, 풀옵에서는 육십 프레임 근처를 뽑아주던 게 에이에프엠에프를 키는 것만으로 프레임이 일 점 오 배가 늘어나게 됩니다. 하옵에서는 백오십오 프레임, 중옵에서는 백삼십 프레임, 풀옵에서는 팔십 프레임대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현재 라데온을 쓰고 계신 분들은 에이에프엠에프 무조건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가성비 일 순위로 피씨를 찾고 계신 분들에게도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번 견적입니다. 인텔의 만이천사백 에프에 알엑스 육천육백을 조합한 견적입니다. 만이천사백 에프의 경우 일반적으로 오천육백보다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유지력이 더 좋다고들 하죠. 쉽게 얘기하면 미세하게 끊기는 느낌이 오천육백보다 적다는 거예요. 이번 견적도 마찬가지로 에이에프엠에프 사용 시 일 점 오 배에서 일 점 육 배 늘어난 프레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프레임을 인위적으로 생성해서 삽입하는 에이에프엠에프 기능인 만큼 급격한 화면 변화가 잦은 에프피에스 게임에서의 사용은 추천드리기 어렵겠지만 팰월드 같은 잔잔한 느낌의 게임에서는 에프피에스 게임에서와 같은 불편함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에이에프엠에프는 신이다.
삼 번과 사 번 견적입니다. 칠천오백 에프와 만 사천오백에 사공육공을 조합한 메인스트림 게임용 견적이에요. 칠천오백 에프는 오천육백보다 한 세대 다음 제품이죠. 당연히 전반적인 사용감과 성능이 향상된 제품이고요. 만 사천오백은 칠천오백 에프보다 코어 수가 많아서 영상 편집, 작업용으로 쓰시기에도 좋고, 게임에서는 평균 프레임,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 유지율이 좋아져서 게임용으로도 더 좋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육천육백에서 사공육공으로 확 올라왔다 보니 요 견적은 FHD 하옵션이 아닌 중옵션부터 테스트를 시작해봤는데요. 풀옵에 해당하는 최고 옵션에서 백삼십에서 백사십 언저리의 평균 프레임을 뽑아주면서 굉장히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육천육백이 하옵션에서 에이에프엠에프를 켜야 보여주던 프레임을 사공육공은 중옵션에서 보여주고 있으니 성능 갭이 어마어마합니다. 다만 저희 쪽 테스트에선 만 사천오백이 칠천오백 에프보다 프레임이 처지는 양상을 보여주었는데요. 퀘존 벤치 기준으로 만 사천오백이 칠천오백 에프보다 프레임이 더 잘 나오기도 하고, 무엇보다 리플레이 기능이 없는 게임 특성상 구간 통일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대략적으로 사공육공 물리면 요 근방에서 프레임이 나오는구나 하는 경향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과 육 번 견적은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염두에 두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이긴 한데요. FHD 옵션에서 테스트한 결과를 보여드립니다. 각각 칠천오백 에프와 만 사천오백에 사공육공 티아이를 조합한 견적으로 저희가 추천 견적이나 가성비 견적에서 FHD 고사양 게임용으로 추천드리는 사양인데요. 사실 저희 팰월드 테스트에선 오 번과 육 번 견적 모두 사공육공을 사용한 삼, 사 번 견적과 엄청난 프레임 차이를 보여주진 않았어요. 아마 테스트 구간을 다 통일하지 못하고 직접 플레이한 영상을 보여드리려다 보니 발생한 차이 같은데, 퀘존 벤치 기준으로 사공육공과 사공육공 티아이는 팰월드에서 이십 프레임 이상 차이가 나니 FHD 해상도에서 조금이라도 더 부드럽게 플레이하고 싶으시다면 오, 육 번을 고려해 보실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칠 번과 팔 번 견적입니다. 칠천오백 에프와 만 사천오백에 사공칠공 슈퍼를 조합한 견적인데요. 요 견적도 사실 기본 큐에이치디 모니터 사용자분들, 그리고 더 나아가 포케이도 염두에 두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견적인데 FHD 풀옵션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팰월드가 확실히 사양을 좀 타는지 사공칠공 슈퍼로도 엄청나게 높은 프레임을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두 견적 모두 평균 백육십오는 넘겨주었고 하위 일 퍼센트도 백 프레임 이상 찍혔다 보니 최대한의 성능을 뽑아내고 싶으신 분들은 칠 번과 팔 번 고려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FHD 해상도 사용자분들은 중옵션 기준으로 육십 프레임 이상을 원하시면 일 번과 이 번에 육천육백 사용 견적을 추천드리고, 백사십 프레임 근방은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경우엔 사공육공, 사공육공 티아이 견적을 추천드립니다. 육천육백을 사용한 일 번과 이 번 견적의 경우 라데온 전용인 에이에프엠에프 기능을 사용해 프레임을 뻥튀기 시켜 하옵에서 사공육공 중옵과 비슷한 프레임을 뽑을 수 있어서 저렴한 가격에 플레이하시기엔 제격인 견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무난하게 엔비디아 쓰겠다 하시면 사공육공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큐에이치디 해상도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여섯 가지 견적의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삼 번과 사 번 견적입니다. 칠천오백 에프와 만 사천오백에 사공육공을 조합한 메인스트림 게임용 견적이죠. 두 견적 모두 큐에이치디 중옵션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평균적으로 백이십에 가까운 프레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큐에이치디에서 백이십 정도면 사실 플레이하기 굉장히 괜찮죠. 풀에이치디 해상도 중옵션에서는 평균적으로 백사십 정도 뽑아주었는데 큐에이치디로 오면서 성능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큐에이치디 가성비 픽으로 삼 번과 사 번 추천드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번과 육 번 견적입니다. 칠천오백 에프와 만 사천오백에 사공육공 티아이를 조합한 견적인데요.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두 견적은 큐에이치디 해상도 사용자분들이 시작점으로 잡기 좋은 견적인데요. 큐에이치디 중옵션 기준으로 백사십 프레임 근처로 성능이 나와주고 있어서 백육십오 헤르츠 이상으로 부드럽게 플레이는 못하지만 그렇다고 육십 근처로 끊기는 느낌도 없이 굉장히 만족스럽게 게임하실 수 있는 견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풀옵션에 해당하는 최고급으로 변경하면 대략적으로 십에서 십오 프레임 정도 하락하는데 그래도 백이십 프레임 가까이 나오니 큐에이치디 풀옵으로 구동하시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분들은 정말로 오 번, 육 번 견적 눈여겨보셔야겠죠. 큐에이치디용으로 소개해드릴 마지막 칠 번과 팔 번 사공칠공 슈퍼를 사용한 견적들입니다. 풀에이치디 풀옵에서 대략 백칠십 프레임 근처를 보여주는 견적인데 큐에이치디 풀옵으로 넘어오니 백오십 근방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황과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백사십 프레임 근처로 나온다는 이야기라서 사공육공 티아이의 백이십 프레임 근방보다 높은 성능이 필요하고 일사사 철벽방어는 아니지만 평균적으로 부드럽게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께 사공칠공 슈퍼 사용한 요 견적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큐에이치디 해상도 사용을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은 중옵 기준으로 가성비 좋게 삼, 사 번 사공육공을 사용한 견적으로 가시거나 사공육공 티아이를 쓰는 오, 육 번 견적으로 프레임을 챙기시거나 아니면 아예 사공칠공 슈퍼급으로 올라가서 다른 게임에서의 성능도 확실하게 챙기시는 방법, 요렇게 세 가지가 있겠습니다. 가격면에서나 성능면에서 사공육공 티아이가 가장 합리적으로 보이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케이 해상도입니다. 포케이 일사사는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꿈의 영역이었는데 요즘에야 하드웨어 성능도 그렇고 디엘에스에스 쓰리, 에프에스엘 쓰리로 대표되는 기능들이 좋아져서 그렇게 뭐 말도 안 되는 영역은 아니게 되었죠. 아무튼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사공칠공 슈퍼를 사용한 두 가지 견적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칠천오백 에프를 사용한 칠 번 견적과 만 사천오백을 사용한 팔 번 견적인데 두 견적 모두 포케이 중옵 기준으로는 백이십에서 백삼십 사이의 프레임을, 포케이 풀옵 기준으로는 백 대 초반 프레임을 기록해줬어요. 세 자릿수 프레임이 찍히다 보니 어떤 옵션이든 일단 부드럽게 플레이하실 수 있는 건 확정이네요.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씨피유 영향은 줄고 그래픽카드 영향은 늘어나는 만큼 큰 프레임을 원하신다면 그래픽카드를 올린 견적을 저희 쪽으로 따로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해상도별 팰월드 최적화 피씨의 성능을 확인해 봤는데요. 풀에이치디 가성비로는 일 번과 이 번에 오천육백, 만이천사백 에프에 육천육백을 조합한 견적을 추천드렸습니다. 깡성능 자체로도 육십 프레임 이상은 나오지만 에이에프엠에프 기능을 사용하면 프레임이 확 뻥튀기 되니 가볍게 사용하기 너무 좋은 견적이었고요. 노멀하게 사용하실 분들은 사공육공을 사용한 삼 번과 사 번, 여건이 되신다면 사공육공 티아이를 사용한 오 번과 육 번 견적을 추천드렸습니다. 엔비디아의 메인스트림급 그래픽카드를 사용한 견적들이니 성능은 말할 것도 없고, 이제는 거의 필수가 된 디엘에스에스 기능을 적용해주면 화질 손실 없이 프레임도 늘어나니 메리트가 대단한 견적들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기본적으로 사공육공 티아이를 사용한 오 번과 육 번을 베이스로 가성비 챙기시려면 삼, 사 번의 사공육공 사용 견적을 추천드렸고, 성능을 더 올리시려면 칠 번과 팔 번의 사공칠공 슈퍼 견적을 추천드렸습니다. 사공육공으로도 큐에이치디 중옵에서 백이십 대 근처로 프레임이 찍혔으니 추천드릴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포케이 해상도에선 당연히 칠, 팔 번 견적을 추천드렸습니다. 포케이 게임용 모니터 일사사, 백육십오 모니터 사용하시는 경우 그 이상을 구성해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면 저희 쪽으로 문의 한번 쓱 넣어주세요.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견적 추천과 성능 확인 쫙 해봐드렸는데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보다 저렴한 가격에 좋은 구성의 제품을 앞으로도 잔뜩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늘도 좆됐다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